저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, 지금?
정종을 좀 넣어줘야지.
정종. 정종 넣으면 고기가 훨씬 더, 그 소스가 훨씬 더 부드러워지겠다.
음. 아, 그 얘기 해줘. 뭐? 그때 어렸을 때 티비 출연했던 거.
어, 저 털 때문에 텔레비 나왔었어요.
어, 진짜요?
네.
왜?
초등학교 삼 학년 때요.
<laughs> 머리 말아서?
초등학교 일찍 데뷔했어.
저희 학교에 그 다큐멘터리 촬영, 촬영을 온 거예요.
털?
요즘 어린이 뭐 성장이 빠르다.
아, 진짜?
네. 그래서 저를 찍어 가서 어, 텔레비 나오겠다고 기다렸다 봤는데 여기만 이렇게 나왔어요.
응. 음.
코수염.
얼마 끝났었어, 그때?
그리고 자막이 나와요. 초등학교 삼 학년 그리고 코수염.
아, 얼굴이 나온 건 아니고.
그 다음에 뭐 넣어?
간장을 좀 넣자.
어, 그래. 간장 타는 냄새가 확 나면 좋지.
좋다.
꼴보기 싫어.
왜?